백성들이 기억하기 쉽고 사용하기 편리한 도메인에 대해 고민해 보도록 하여라. 한글을 만든 지가 언젠데 아직도 영어를 사용한단 말이냐. 이 도메인을 점한국이라 명하노라.
씨오 점 케이알이냐 뭐 컴이냐 그런 게 많이 헷갈리는데 쉽게 쉽게 잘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외우기도 편해지고 인터넷 검색 속도도 빨라질 것 같아요.
한글말이 자동으로 이렇게 전파되는 거잖아요. 좋은 것 같아요.